안녕하세요, 구프로바이크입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자이언트도 할인을 시작해가지고 또 많은 할인 중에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리는 자전거는 컨텐드 AR3라는 모델이고요. 자이언트에서 나오는 알로이 로드입니다. 알로이 로드고, 엄밀히 말씀드리면 알로이 올라운드와 endurance죠. 알로이 endurance라고 보시면 됩니다. 타이어 두께가 32C가 들어있기 때문에 알로이 endurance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AR3 모델인데 AR1, AR3 이렇게 두 가지 모델 할인하고 있거든요. AR3는 원래 가격이 132만원입니다. 132만원인데 20% 지금 할인하고 있습니다. 20% 할인하면은 26만 4천원 빠지거든요. 최종 금액이 105만 6천원입니다. 105만 6천원에 현재 소라 풀 구동계 들어가 있습니다. 풀 소라 구동계가 들어가 있고, 거기에 나머지 자이언트 전용 휠셋 제품들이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컨텐드 AR3는 이제 뭐랑 비교 많이 하시냐면은 예전에 스컬트라 100 하고 비교를 하실 텐데, 사실은 스컬트라 100보다 사양이 높아요. 스컬트라 100은 클라리스 8단이고 이건 소라 9단입니다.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비교 자체가 안 되는데 되려 가격은 또 이제 할인을 했기 때문에 또 쌉니다. 네, 그런 상황이고, 자이언트가 그때 좀 할인해줬으면 참 좋았겠는데 조금 할인 늦었습니다. 늦었지만 그래도 할인은 되게 반가운 소식이고요. 자, 색상은 블랙하고 레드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블랙은 제가 한번 조회를 해보지만 전부 다 품절이고요. 지금 보시는 레드 색상이 small, medium, 그다음 미디움 라지까지가 세 가지 사이즈가 가능합니다. 금액은 말씀드린 것처럼 105만 6천원이고 구동계는 풀 소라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입문하기에는 정말 좋은 사양이죠. 정말 좋은 사양이고, 요즘에 픽시 가격을 이제 좀 비교를 해보자면은 말도 안 되게 이게 싼 거라고 느끼실 거예요. 픽시는 정말 들어간 게 없는데, 가격은 100만원 이상 하는 것도 수두룩 하잖아요. 자이언트는 알루미늄도 되게 잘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브랜드고, 알룩스라는 그 공법이 들어갔고, 알루미늄 테크놀로지 해가지고 그런 게 있는데, 알루미늄도 되게 경쾌하게 잘 만들고요. 요 컨텐드 AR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 차트가 보시면은 스몰 사이즈가 165부터 175까지 타라고 나와 있습니다.
주로 이렇게 구입하는 층이 보면은 학생들이죠. 학생들이고 키가 조금 작은 학생들도 지금 보시는 스템을 짧은 걸로 줄이게 되면은 조금 더 165보다 조금 작은 키도 탈 수가 있습니다. 예. 물론 조금 크긴 한데 못할 정도는 아니거든요. 예. 최대한 짧게 해서 타면은, 지금 X small 사이즈가 현재 재고가 없기 때문에 어차피 아이들은 크기 마련이라서 아주 클 거기 때문에 스몰 사이즈로 해서 스템 좀 줄이고 해서 타도 크게 상관이 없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미디움은 171부터 181까지, 그리고 미디움 라지는 177부터 187까지 이렇게 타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원을 좀 설명드릴게요. 알룩스 그레이드 알루미늄 프레임이 다 들어갔고요. 포크는 네, 그다음 핸들바, 자이언트, 자이언트, 그 시트 포스트 자이언트, 그러니까 전부 다 자이언트 자사 제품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 타이어까지 자이언트 순정 타이어가 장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자전거는 최대 타이어 clearance가 38mm입니다. 38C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완벽한 alloy enduranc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이즈별로 핸들바 사이즈도 다른데 X small이 40, 그리고 S가 40, 미디움이 42, ML까지 42, 그러니까 라지부터 44 사이즈가 탑재가 됩니다. 그리고 디스크 브레이크 방식이고 기계식입니다. 텍트로사의 기계식 캘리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뒤에 sprocket은 1렐에 34T가 들어가 있습니다. crankset은 50에 34입니다. 소라 구동계인데도 불구하고 1대1 기어비가 실현이 되기 때문에 1대1 기어비가 나오는 울테그라나 105 DI2랑 비교를 해도 크게 손색 없는 그런 기어비를 제공을 합니다. 대신 중간에 이제 기어가 조금 모자라기 때문에 촘촘하진 않기 때문에 배율이 좀 크다는 그런 건 있습니다. 9단이기 때문에요. 자, 타이어까지 이렇게 친절하게 자이언트 732C 타이어를 이제 장착해 줬기 때문에 일반 보도블럭이나 이런 데서 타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32C 사이즈면은 하이브리드 타이어 규격이기 때문에 보통의 일반의 자전거 도로, 그냥 보도블럭 깔린 도로, 이런 그 인도 도로죠. 자전거 도로 그런 데 가셔도 크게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색상은 요렇습니다. 예. 빨간색이긴 한데 이 컬러 자체가 마스 더스트라는 컬러고요. 자주빛인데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펄도 약간 자글자글하게 들어가 있고 빛 받으니까 더 예쁩니다. 되게 예쁘고 로고는 흰 색깔은 아니고 약간 살색 계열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되게 연한 갈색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 예, 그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예.
포크도 되게 얇습니다. 네, 되게 얇게 세팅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네, 좋고요. 그리고 규격은 다 axle 방식을 지원합니다. 네, axle 방식을 잘 지원하고, 메리다는 뒤에는 그 QR, 앞에는 axle 이런 조합으로 많이 만들어져 가지고 업그레이드 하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요거는 뭐 휠셋 업그레이드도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 소라, shift 레버, 그리고 cabling은 바깥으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네, 노출되어 있고 사이즈는 small, AR3 small 사이즈입니다. 안장도 자이언트 순정 안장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32C, 앞뒤 로터 사이즈는 160, 160 동일합니다. 네, 그리고 기어비는 1대1 기어비가 오는 11에 34, 50에 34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구성이 지금 105만 6천원이거든요. 상당히 괜찮은 가격입니다. 괜찮은 가격이고 입문을 하시는 분들께는 더할 나위 없이 좋고 100만원대에서 끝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되게 괜찮고 픽시가 싫은데 100만원대 자전거를 원해요 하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네, 두루두루 다 괜찮은 모델이니까 이 모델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